훼손되지 않은 그대로의 아름다운 자연환경. 정말 멋지지 않나요? 하지만 지금 우리의 현실, 태풍이 지나간 인도의 한 바다입니다. 플라스틱 등 쓰레기가 어지럽게 엉켜 있습니다. 플라스틱 오염은 에베레스트산 꼭대기부터 바다 깊은 곳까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로 해양을 통해 오염된 식수와 식품으로 유입되는 미세 플라스틱은 고질적인 환경 문제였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적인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다면 2040년까지 약 13억 톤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땅과 바다에 버려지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플라스틱 쓰레기로 인해서 환경이 오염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플라스틱 쓰레기로부터 우리 환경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수돗물을 마시면 환경 보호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먹는 샘물과 정수기 대신 수돗물을 마심으로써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고, 너무 많이 사용되는 일회용 플라스틱, 소각 과정에서 막대한 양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며 분류 안 되는 플라스틱은 500년 동안 썩지 않고 매립지에 남게 된다고 합니다. 이 플라스틱 쓰레기가 돌고 돌아 결국엔 우리 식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지요. 수돗물은 전기를 절약하고 물을 아낄 수 있고 더 나아가 지하수 고갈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환경보호에 도움이 되는 수돗물 마시기 함께 동참해 보시는 거 어떠세요? 우리나라는 유엔 국가별 수질지수에서 122개국 중 무려 8위라는 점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수돗물은 300가지 수질검사 항목을 통해 엄격하게 수질검사를 시행하고 있어요. 믿고 드셔도 됩니다. 저도 매일 수돗물을 마심으로써 환경보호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외출할 때도 항상 텀블러를 가지고 다닙니다. 수돗물 차 마셔요 챌린지 함께 동참해보세요. 깨끗한 수돗물에 맛있는 차를 우려내서 다회용 컵과 텀블러에 담아 마시는 챌린지예요. 추첨을 통해 선물도 있다고 합니다. 링크는 오른쪽 상단을 클릭해주세요. 산책을 하다 보면 이렇게 곳곳에 아리수 마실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수질검사 적합 판정된 물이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저도 자주 이용하는 곳이기도 해요. 목마를 때 물 사 먹지 않아도 되고 환경보호도 되고 돈도 절약할 수 있고 수돗물 500ml를 365일 마시면 30살 소나무 30그루를 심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좋은 물, 수돗물.
너무 좋은데?
우리 함께 환경보호를 위해서 수돗물 한번 마셔보시는 거 어떠세요?